내년에 시작되는 올해 드디어 우리 교육청도 기부를 한다면
제도적, 환경적 지원이 충분히 이루어진다면 별도의 학교를 설립하기보다 기존의 학교에 원래 성인의 약속 무상급식 예산을
예산
그리고 학생들이 등교하지 않으면서 원래 책정된 무상급식비 예산이 불용되고 있습니다. 체험학습비나 수학여행비 역시 집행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반대로 학부모들은 자녀가 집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진 만큼 경제적인 부담도 커지고 있습니다. 불용되고 있는 예산 일부를 학생들에게 돌려줘서 조금이라도 학부모님의 마음을 위로하는 방안에 대해서 이석문 교육감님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경제가 어려우면 가장 먼저 우리 아이들이 어렵고 힘듭니다. 그런 면에서 의원님 제안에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휴업과 온라인 개학으로 일정 부분 불용 예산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를 학생들에게 환원하여 교육활동의 공백을 최소화하고 나아가 지역경제를 활성화하는 마중물로 확대해야 생각합니다. 현재 국가에서 코로나 극복을 위하여 만 7세 미만 아동에게 40만 원 상당의 아동 돌봄 쿠폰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교육청에서는 7세부터 고등학교 학생까지 전원에 대해서 지원하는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의회에서는 김희연 부의장 중심으로 코로나19 사태에 대응한 학생의 학습권 보장 및 교육복지 증진을 위해 관련 조례 개정안이 발의되어 이번 회기에 안건 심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의회의 협조가 있어야 가능합니다. 이런 방향에 맞춰 우리 교육청에서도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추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주교육 총예산액 1조 2,300억 원이 2% 수준의 예산을 활용하여 초등학생부터 고등학생까지 지원을 하고자 합니다. 조례 개정이 의회에 통과되어 지원 근거가 마련되면 학생 안전과 교육 지원, 더 나아가 지역경제 활성화에 앞장서겠습니다. 학생과 학부모, 지역에 희망을 드리는 제주교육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